안녕하세요. 엑스엑스박스의 호러영화 베스트 백입니다. 아, 오십팔 번째 캣피플 퀴즈. 캣피플 리메이크작 팔십이 년도 작품. 어, 리메이크작의 주제가를 부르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데이빗 보위입니다. 데이빗 보위. 데이빗 보위는 데이빗 보위의 이혼했나? 부인이 이만인데 어, 마이클 잭슨의 Dangerous 뮤직비디오에 보면은 어, Remember the Time인가? 뭐 거기 나오는 노래 그 여왕으로 나오는 게 어, 그 데이빗 보위의 부인 이만. 네. 어, 오늘 오십아홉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 Blade 투입니다. 어, 이거 흡혈귀 영화인데요. 웨슬리 스나입스가 그래도 어, 잘 나갈 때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에 출연하던 시기에 나온 영화 중에 하나입니다. 아, 블레이드 원, 원은 그냥 그랬어요. 원은 뭐 어떻게 보면 블레이드라는 캐릭터를 설명해주는 뭐 그런 영화였다고 할 수 있고, 근데 블레이드 투는 감독이 기예르모 델 토로예요. 기예르모 델 토로가 만들다 보니까 이 영화는 약간 뭔가 아, 어, 품격이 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은 오히려 이건 여기서는 인간과 흡혈귀의 대결이 아니라 흡혈귀를 잡아먹는 변종 흡혈귀 얘기라서 뭔가 약간 어, 좀 다른 사이드의 영화였었는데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 편에서는 그 흡혈귀, 반인 흡혈귀인 블레이드가 흡혈귀들을 처단하는 내용이라면 여기서는 오히려 순혈 흡혈귀들한테 어, 블레이드가 의뢰를 받아요. 변종인 뱀파이어 리퍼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뱀파이어들을 어, 피를 빨아먹는 이런 어, 그러니까 뱀파이어와 어떻게 보면은 블레이드가 한 편이 돼서 싸우는 건데, 여기 보면은 예, 막판에 이 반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영화에서 이, 이 뱀파이어, 닌자 뱀파이어들이 이렇게 습격하는 장면 이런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어, 또 몇몇 배우들이 되게 인상적인 사람들이 출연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워킹 데드라는 거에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캐릭터 이, 맡고 있는 이 노만 리더스도 여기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중화권에서 가장 무술을 잘하는 감독으로 유명한 사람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의 퀴즈는 이걸로 냈습니다. 이 블레이드 투에서 액션 감독이자 직접 조연으로 출연하는 배우는 누구일까요? 오늘의 퀴즈입니다.